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스타 손흥민 선수의 명언을 통해 우리 직장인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 무대에서 매 시즌 놀라운 활약을 펼쳤고 지금은 미국 LAFC 팀에서 이름값을 하고 있죠. 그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재능만이 아닌 철저한 프로 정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명언 중 하나가 있습니다. 프로는 실패와 불운에 좌절하지 않고 성공이나 행운에 안주하지 않는다. 이 한 문장이 얼마나 강렬한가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매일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직장인들에게 이 말은 정말 큰 울림을 줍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 명언이 우리 직장인들에게 전하는 구체적인 응원과 격려 메시지 5가지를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 새로운 에너지와 동기부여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 실패는 좌절이 아닌 다음 기회의 밑거름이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실패를 마주하게 됩니다. 중요한 프로젝트가 엎어지기도 하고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기도 하며 예상치 못한 실수로 팀 전체에 피해를 주기도 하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나요? 나는 안 되나 봐. 이번에도 또 망했어. 다 끝났어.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도 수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골대를 맞히고 페널티킥을 실축하고 중요한 경기에서 득점 기회를 놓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부상으로 시즌 전체를 날려버린 적도 있죠. 그런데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실패를 끝이 아닌 과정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직장 생활에서 겪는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일의 끝이 아니라 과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순간에 멈춰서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엔 운이 없었지만 다음은 반드시 해낸다는 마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실패했을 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무엇이 잘못되었나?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던 부분은 무엇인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원인을 분석하고 배우는 자세. 이것이 바로 프로의 자세입니다. 사실 가장 많이 배우는 순간은 성공했을 때가 아니라 실패했을 때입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최고의 선생님입니다. 그러니 실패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대신 그 실패를 다음 성공의 밑거름으로 삼으세요. 손흥민 선수처럼 말이죠. 두 번째 메시지, 불운을 탓하지 않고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라. 업무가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외부 환경을 탓하게 됩니다. 상사가 날 이해하지 못해.
회사 시스템이 문제야. 타이밍이 안 좋았어. 이번엔 정말 운이 없었어. 물론 실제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들이 존재합니다. 시장 상황이 갑자기 악화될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변수가 튀어나올 수도 있죠. 하지만 프로는 다릅니다. 프로는 통제할 수 없는 운에 기대기보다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에 집중합니다. 그것이 바로 실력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보세요. 그는 심판의 판정이 불공정하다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상대팀이 너무 거칠게 나온다고 투덜대지 않습니다. 날씨가 안 좋다고 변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드리블, 슈팅, 체력, 전술 이해도를 끊임없이 향상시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자신을 준비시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운했던 상황 속에서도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던 점을 찾아보세요. 프레젠테이션이 실패했다면 발표 스킬을 더 연마하세요. 고객이 떠났다면 관계 관리 능력을 키우세요. 프로젝트가 엎어졌다면 리스크 관리 역량을 강화하세요. 운을 탓하는 시간에 한 가지라도 더 배우고 한 걸음이라도 더 성장하세요. 결국 실력이 쌓이면 불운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실력이 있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직장 프로의 태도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는 불운을 탓하지 않고 매일 자신의 실력을 키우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불운은 잊고 실력에 집중하세요. 세 번째 메시지, 잠깐의 성공에 취하지 말고 성장을 목표로 하라. 여러분, 혹시 큰 계약을 따내거나 성과를 인정받아서 칭찬을 받아본 경험 있으신가요? 그 순간 정말 기분이 좋죠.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안주입니다. 이 정도면 됐지. 나도 이제 좀 인정받는구나. 한동안은 편하게 지낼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성장은 멈춥니다. 그리고 도태가 시작됩니다. 손흥민 선수를 보세요. 그는 프리미어리그 골든부트를 수상했습니다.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된 거죠. 엄청난 성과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시즌에 그가 뭘 했을까요? 그는 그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더 많은 골을 넣기 위해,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그는 눈앞의 성과보다 지속적인 성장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직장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의 성공에 취해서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승진을 했다고, 보너스를 받았다고, 프로젝트가 성공했다고 거기서 멈추면 곧 뒤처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다른 동료들은 계속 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은 오늘의 성공이 아니라 어제보다 성장한 나입니다. 매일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어제보다 무엇을 더 배웠나? 오늘 나는 어떤 면에서 성장했나? 내일은 오늘보다 어떻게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이런 마인드로 살아가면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성공을 쫓지 않아도 성장에 집중하면 성공은 부산물처럼 생깁니다. 손흥민 선수가 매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매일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잠깐의 성공에 취하지 말고 꾸준한 성장을 목표로 삼으세요. 그것이 진정한 프로의 길입니다. 네 번째 메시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결과물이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은 운이 좋아. 타이밍이 딱 맞았네. 재수 좋게 기회를 잡았어. 하지만 진짜 그럴까요? 정말 그냥 운이 좋아서 성공한 걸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행운은 사실 철저한 준비의 결과입니다. 승진이나 좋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을 단순히 행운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과 준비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운이 좋아서 프리미어리그 B클럽에 갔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항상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분데스리가에서 뛸 때부터 그는 매 경기를 프리미어리그 무대라고 생각하고 임했습니다. 훈련장에서도 최선을 다했고 자기 관리도 철저히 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이라는 기회가 왔을 때 그는 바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직장 생활도 똑같습니다. 갑자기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을 때, 중요한 회의에 급하게 투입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승진 기회가 왔을 때, 그 순간 여러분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그 기회는 다른 사람에게 갑니다. 하지만 평소에 꾸준히 준비하고 있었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평소 꾸준한 노력과 준비가 쌓여서 기회와 만났을 때 비로소 행운처럼 보이는 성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매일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세요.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열심히 하세요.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꾸준히 준비하세요. 그렇게 준비하고 있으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은 그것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보고 운이 좋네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알게 될 겁니다. 그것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여러분의 철저한 준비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요. 행운은 그냥 오지 않습니다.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손흥민 선수가 증명했듯이 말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메시지, 매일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현재 진행형 프로가 되자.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뭘까요? 아마추어는 기분에 따라 일합니다. 컨디션이 좋으면 열심히 하고 기분이 안 좋으면 대충 합니다. 어제 잘했으니까 오늘은 좀 쉬어도 되겠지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하지만 프로는 다릅니다. 프로는 과거의 영광에 기대지 않고 매일 스스로를 증명해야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어제 해트트릭을 기록했다고 해서 오늘 훈련을 대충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어제의 성공은 어제의 일일 뿐, 오늘은 또다시 새로운 하루입니다. 직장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해서 오늘 회의에 대충 준비해서 가도 될까요? 아니죠. 나는 이미 프로다라는 생각으로 매 순간 최고 수준의 집중력과 책임감을 발휘해야 합니다. 프로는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입니다. 나는 프로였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프로다여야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프로답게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오늘 내가 맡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인가? 오늘 나는 팀에게, 회사에게, 나 자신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될 것인가? 이런 마음가짐으로 매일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퇴근할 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프로였는가? 이렇게 현재 진행형으로 노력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직장 생활의 긴 여정을 완주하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30년, 40년의 직장 생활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한두 번 잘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꾸준히 프로답게 일해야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30대 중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뛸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매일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프로로 살아갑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매일 스스로에게 엄격하세요. 어제의 나에게 안주하지 말고 오늘의 나를 더 나은 프로로 만드세요. 여러분, 오늘 손흥민 선수의 명언을 통해 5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1. 실패는 좌절이 아닌 다음 기회의 밑거름이다. 2. 불운을 탓하지 않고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라. 3. 잠깐의 성공에 취하지 말고 성장을 목표로 하라. 4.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결과물이다.
5. 매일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현재 진행형 프로가 되자. 손흥민 선수의 명언처럼 좌절 앞에서 용기를 얻고 성공 앞에서 겸손하게 다음 스텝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우리 모두를 더 나은 프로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치열한 직장 생활 속에서 힘들고 지칠 때 오늘 이 영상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처럼 진정한 프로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